이번 영상은 로마제국 쇠망사 1권 10장을 요약한 내용 1편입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에서 서기 248년에서 268년까지 필리푸스 황제가 거행한 백년제로부터 갈리에누스 황제의 사망에 이르기까지의 20년 동안은 치욕과 불운의 시대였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로마 제국의 모든 속주는 야만족의 침입뿐만이 아니라 군인 출신의 참주들에게까지 시달려야 했으며 마치 로마 제국의 운명이 끝날 것만 같은 불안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저자 기번은 이 시기에 대한 자료가 많지 않은 데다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자신의 합리적인 추측으로 부족한 부분을 메웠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푸스 황제의 죽음과 데키우스 황제의 재위 서기 249년 계속되는 반란으로 황제가 교체되면서 필리푸스 황제 또한 안전하지 않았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서기 249년 여름 모에시아 주둔 군단들 사이에서 필리푸스 황제에 대한 반란이 일어나서 마리누스라는 하급 장교가 황제가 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필리푸스 황제도 고르디아누스 3세를 살해하고 황제에 올랐기 때문에 떳떳하지 못한 데서 오는 불안감은 높아졌습니다. 그가 원로원의 반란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리자 원로원 의원 중 데키우스 의원이 헛개비와 같은 마리누스의 반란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예측하였고 그 예언이 현실이 되자 필리푸스는 데키우스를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필리푸스 황제의 신임을 받은 데키우스는 245년 도나우 강 방면 군사령관으로 부임했는데 249년 군대의 강요에 의해 황제로 추대받았습니다. 군대에 떠밀려서 황제가 된 데키우스는 어쩔 수 없이 이탈리아 국경선에서 필리푸스 황제와 전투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필리푸스 황제는 데키우스와의 전투에서 전사했거나 처형당했던 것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그의 아들은 로마에 있는 근위대에 의해 처형되었다고 합니다. 데키우스는 원로원과 속주들의 만장일치로 황제가 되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그는 황제가 되려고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데키우스는 필리푸스에게 친서를 보내 이탈리아에 도착하는 즉시 황제 자리를 내놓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서기 250년 고트족을 향해 진군하는 데키우스. 데키우스는 제국을 안정시키는 일에 몇 달을 보내고 있었는데 고트족이 침입하여 도나우 강 유역으로 진군하게 되었습니다. 고트족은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키는 데 주된 역할을 하였다고 합니다. 고트족의 기원. 6세기 초 동고트의 이탈리아 정복 이후 이탈리아에서 태어나서 동고트 왕들을 모셨던 라벤나 궁전의 수석 장관이던 학자 카시오도루스는 고트 민족사에서 불리한 내용은 축소시키고 성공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부풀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동고트 왕국에서 정치를 했었기 때문에 왕의 비위를 맞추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책에서 스키타이인들의 아시아 지역에서의 승리까지도 자신들의 업적으로 기록했다고 합니다. 당시의 역사가들은 고트족의 최초의 발상지를 광활한 스칸디나비아 섬 또는 반도라고 추론했습니다. 고트족의 솜씨로 보이는 여러 유적들을 보면 발트해 너머 여러 지역에 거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스웨덴 남부 지역은 고트족 중 호전적이지 않은 고트족들이 일부 남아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오늘날에도 동서 고틀란드로 나뉘어 있다고 합니다. 중세에 그리스도교가 전파될 당시에는 고트인과 스웨덴인들은 스웨덴에서 서로 적대적인 두 집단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세력이 더 컸던 스웨덴인들은 고트족의 군사적 업적까지도 자신들의 것이냥 주장했다고 합니다. 어느 나라나 자신들의 역사를 미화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자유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트족의 종교. 스웨덴의 웁살라에는 스칸디나비아인이 해적질로 포획한 황금으로 장식한 신전이 11세기 말까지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은 전쟁의 신, 풍요의 여신, 그리고 뇌신이라는 세주신의 투박한 조각상을 모신 곳이었습니다. 대축제에서는 모든 종류의 동물이 9마리씩 산 제물로 바쳐졌고 피가 흐르는 제물들은 신전 부근의 숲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야만적인 내용은 13세기 무렵 아이슬란드에서 편찬된 일종의 신화체계인 에다라는 책에 그 흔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법령과 전쟁의 신 오딘의 죽음. 에다에 나오는 인물 중 오딘이라는 인물은 전쟁의 신과 스칸디나비아의 위대한 입법가라는 두 개의 존재가 혼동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칸디나비아의 입법가로서의 오딘은 그곳 사람들에게 적합한 종교를 창시했다고 합니다. 오딘은 수많은 부족들을 정복했다고 합니다. 그는 몸이 노쇠해지려고 하자 스웨덴인과 고트인들로 이루어진 엄숙한 집회에서 9곳의 급소를 찔러 죽어가면서 자신은 전쟁의 신의 궁전에서 영웅들과의 향연을 준비하기 위해 떠난다고 말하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딘은 마이오티스호 연안에 거주했던 야만족의 족장이었다고 합니다. 폼페이우스의 군대가 위협해오자 그는 분노했지만 대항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것을 알고 자신의 부족을 아시아 사르마티아의 변경 지역에서 스웨덴으로 이끌고 갔습니다. 오딘은 자신의 복수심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하나의 종교와 민족을 형성해 내겠다는 구상을 펼쳤고 언젠가는 호전적인 고트족들이 로마를 응징할 수 있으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오딘이 스웨덴으로 이주할 때 고트족이 이미 스웨덴의 남부 지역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신화 같은 내용은 역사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칸디나비아로부터 프로이센으로의 고트족의 이동. 고트족에게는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이주 시기와 상황에 대한 정확한 설명을 기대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고트족은 기원전 300년 전에 발트해를 건넜으며 적어도 서력 기원이 시작될 무렵 비스툴라 강어귀 쪽에 훨씬 나중에 토른, 엘빙, 쾨니히스베르크, 단치히 같은 상업도시들이 건설된 비옥한 지방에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고트족들의 서쪽 지역에는 수많은 반달족 부족들이 오데르강 유역 및 포메라니아와 메클렌부르크 연안을 따라 퍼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외모가 비슷해서 본래 하나의 민족이었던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세분화된 반달족은 후에 강력한 왕국으로 발전했습니다. 프로이센에서 우크라이나로의 이동. 고트족은 안토니누스 황제 시대에 여전히 프로이센 지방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데르 세베루스 황제 치세 무렵에 고트족은 로마의 속주 다키아를 침입했기 때문에 그들이 근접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략 그 70년 사이에 발트해로부터 흑해까지 고트족의 제2차 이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동 이유로는 전염병이나 기근, 전쟁, 신들의 신탁 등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행군 중에 늘어나는 고트족 게르마니아인과 사르마티아인의 차이, 고트족의 모험에 고무된 게르마니아의 반달족 국가의 전사들까지 고트족이라는 공동의 기치하에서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주민들이 프리펫 강 유역에 도달하여 처음으로 만난 사람들은 바스타르나이족과 베네디족이었는데 이들 부족 중 젊은이들이 강요 또는 선택에 의해 고트족 군대에 편입되었습니다. 전쟁에서 명성을 떨쳤던 바스타르나이족은 게르만족에서 파생되었습니다. 반면에 베네디족은 사르마티아인의 혈통을 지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변경 지역에서는 혈통과 풍속이 많이 뒤섞였지만 흑해 부근에서 보다 순수한 사르마티아 종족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게르마니아인과 사르마티아인의 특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게르마니아인의 주거는 정착식 가옥이었고 사르마티아인의 가옥은 이동식 천막이었습니다. 고대 게르마니아인들의 옷은 꼭 끼는 스타일이었고 사르마티아인의 옷은 헐렁한 스타일이었습니다. 게르마니아인들은 일부일처제였고 사르마티아인들은 일부다처제였습니다. 게르마니아인들의 군대는 보병이 주축이었고 언어는 튜턴계였습니다. 사르마티아인들의 군대는 기병이 주축이었고 언어는 슬라브계였습니다. 로마 속주들의 침입하는 고트족. 고트족은 동쪽의 스키타이계 유목민들에게는 얻을 것이 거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서쪽의 로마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당시 로마 속주였던 도나우강 하류의 요새들은 방만하게 방어되고 있었으며 모에시아 지방의 주민들은 자신들의 위치가 야만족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생각으로 방비를 게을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필리푸스 황제 치세 중에 고트족의 잦은 침입을 받으면서 그들의 착각은 깨졌습니다. 고트족은 한 번의 저항도 없이 다키아를 가로질러 드니에스테르 강과 도나우 강을 넘었으며 로마군은 패전의 처벌에 대한 두려움으로 고트족에게 투항했습니다. 하모에시아의 수도였던 마르키아노폴리스의 주민들은 거액의 배상금을 지불하고 생명과 재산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사막으로 철수한 줄 알았던 고트족의 왕 카니바는 얼마 되지 않아 또 도나우강을 건넜습니다. 그들은 모에시아 속주 전역을 유린하고 있었습니다. 7만 명의 주력 부대와 맞서기 위해서는 로마 황제의 진두지휘와 병권 행사가 요청된다는 정보가 전달되었습니다. 서기 250년 고트족 전쟁의 여러 사건들. 데키우스 황제가 니코폴리스에 나타나자 고트족은 포위 공격을 중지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후퇴한 것이 아니고 필리포폴리스를 포위 공격하기 위한 속임수였습니다. 데키우스는 그들을 추격하다 고트족의 왕 카니바의 매복에 공격당해서 허둥지둥 도망쳐야 했습니다. 필리포폴리스는 함락당했고 10만 명의 사람들이 학살당했다고 합니다. 데키우스는 다시 병력을 보충하고 고트족과 연합하려는 카르피족과 게르만족의 몇몇 무리를 격파한 후 경계활동에 주력하면서 고트족에게 결정적인 일격을 가해 로마의 영광을 회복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필리푸스 황제의 죽음과 데키우스 황제의 재위, 고트족의 로마의 속주 침입과 고트족의 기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로마제국 쇠망사 1권 10장을 요약한 내용 1편이었습니다.